안녕하세요, 초록입니다. 색감 초록초록하니 건강해 보이죠? 얘가 녹번수라고 하는데요. 어, 한번 보세요. 제가 이게 나무 종류예요. 녹번수라는 것이 해피트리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나무인데 제가 이거 포트거든요. 지금 제가 한창 키웠는데 요런 거는 요도 베란다 놔두면 너무 잘 자라고 거실에 뭐 있다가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베란다에 바람을 쐬주든지 뭐 공기 통하는 데 있으면 됩니다. 새싹이 지금 계속 이렇게 이렇게 나고 있는데 연두색으로 나오고 있죠. 녹번수. 보통 이거는 집집이 많이 있지 싶은데요. 그러니까 요게 지금 한쪽에 놔놨더니 꺼먹꺼먹해요. 근데 싱싱합니다. 이렇게 별 상관없이 잘 자라고 있거든요. 가지도 지금 몇 가지로 가지가 많이, 많아지고 있어요. 제 거름도 안 했는데 잘 자라고 있거든요. 예, 녹번수 나무 종류인데 네, 해피트리 사촌 같아요. 얘도 나무 종류라서 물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주면 됩니다. 물 주는 게 간단해서 어, 요래 만져보고 마르면 주면 되고, 장소에 따라 물이 자주 주기도 하고 뭐 일주일에 한 번 주기도 하고 이러는데, 바짝 마르면 줘도 되고 조금 축축해도 한번 주고 싶으면 또 주면 됩니다. 녹번수 푸릇푸릇 속에 시켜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겁니다. 한번 사서 키워보세요. 초록이었습니다. 짠.